여러분 안녕하십니까? 황교안입니다. 조국의 내로남불은 변하지 않, 않고 있습니다. 조국이 조국 혁신당을 만들었습니다. 지지율도 꽤 나온다고 합니다. 멋들어진 그의 말과 그 말과는 정반대로 살아왔던 그의 삶과의 대조, 대조가 참으로 뚜렷합니다. 마치 빛과 그림자처럼 말입니다. 조국의 인생을 꿰뚫는 삶의 패턴이 있습니다. 내로남불, 내로남불, 말과 행동의 불일치, 지킬 박사와 하이드. 이번에도 역시 그 패턴이 작동하고 있습니다. 자신의 자녀 입시 비리 혐의가 이 심까지 대부분 유죄로 판결난 조국. 그가 버젓이 내건 공약이 바로 다름 아닌 대학 입시 기회 균등이라고 합니다. 뭐 정말 어쩜 이렇게 일관성 있는지 모르겠습니다. 그의 내로남불은 정말 불변인가 봅니다. 사실 사람이 변하기는 참 어려운 일이긴 합니다. 현명한 국민들은 그의 내로남불, 감언이설에 결코 속지 않으실 것입니다. 정의는 세워질 것입니다. 국민 여러분, 함께해 주시기 바랍니다. 감사합니다.